대답드리고 드릴게요. 예. 일단은 저희가 고발은 하고요.
예.
고발은 하고 수사는 이제 이 사람들의 책임입니다. 이제는. 저희는 고발이라는 절차를 거쳤으니까 이제 책임은 검찰에 있다. 이 범죄 사실을 고발하면 즉각 수사하는 것이 지금 이 중차대한 사건을 즉각 수사하는 것이 검찰의 의무다, 의무. 공직자로서 의무다. 그리고 오늘 또 중앙일보에 천대엽 대법관님께서 사진 촬영을 허락을 했다. 예, 일부는 사실이고 일부는 거짓입니다. 계속해서 촬영을 허락한 게 아니고요. 법관의 허락하에 일부 사진만 촬영하도록 허락했다. 이게 맞고요. 자, 그렇다면 천 대법관님은 지금 즉각 이 배추입 투표지 이것을 공보실을 통해서 바로 출판해 주시라, 복사해 주시라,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천대엽 대법관이 공정한 재판을 이끄는 법관으로서의 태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언론에 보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예.
이번에 뭐 표 차이가 294표라 별 저기 뒤집는 데는 별 상관이 없다. 뭐 문제가 없다.
예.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게 부정 투표라는 게 여러 가지가 지금 다수가 발견이 됐잖아요.
예. 예.
이런 말은 쏙 빼고 294표만이 발견이 됐지만 민경욱 의원이 뒤집지는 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예, 꼬아서 나왔는데
당락을 결정할 만한 그런 선거는 아니다. 뭐
예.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근본적인 게 부정이라는 게 문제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알릴 것인가.
자, 고스톱에서
예.
패가 짝이 안 맞지 않으면 그 고스톱은 의미가 있습니까?
없죠.
없습니다.
없습니다. 짝이 하나라도 안 맞으면, 예, 점수가 나도 나가리 시켜야겠죠?
네, 네.
예, 예, 그렇게만 설명드릴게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주 심플하게 설명드렸죠.
그런데도 이 재판관들은 그런 걸 막 제대로 안 하고 방송들은 뭐 하는데 당락에 영향을 못 미치기 때문에 뭐 부정, 예, 그렇게 당락이 결정될 만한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다.
예, 예, 예.
이지랄하고 있어요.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패가 짝이 맞지 않는 고스톱 이렇게 화투를 가지고 화투를 쳤는데 3점 났다. 그리고 뭐 10점이 났다.
예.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예.
예, 아무 의미 없습니다. 짝이 맞지 않는 그런 이렇게 투표지, 이것은 아무런 숫자가 의미가 없다. 그래서 저희가 검찰에 고발한 거고요. 이것은 민사재판에서 가려야 될 게 아니라 당장 검찰에서 수사를 해서 가려야 된다.
형사재판 해야죠. 네.
네, 검찰이 수사를 통해서 가려야 되지. 아니.
참 미친놈들이.
자, 민사는 선거 무효만 판결할 뿐입니다.
예.
선거 무효면 그냥 재판만 다시 할 뿐이지 그 누구를 처벌하겠습니까? 당장 처벌해야 될 놈은 지금도 걸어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선거, 지금 부정선거의 증거가 모든 것이 인쇄로 지금 직결되고 있습니다.
4.15 총선의 총체적인 부정은 이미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참, 한 수백 개의 증거가, 예, 수백 개의 증거가 지금 아주 잘 이렇게 모이들고 있습니다.
수사도 필요 없고 사실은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네.
거의 다 아구가 맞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재판을 안 하는데 뭐.
그래서 투표지가 붙어 있고, 자, 심지어 저희는 붙어 있는 투표지, 그 다음에 소위 인쇄업자들이 말하는 니바리가 있는 투표지, 그러니까 옆에 기탱이에 뭐가 안 잘리다가 만 게 있는 그런 투표지, 니바리라고 하죠. 그런 것이 있는 투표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뭘 가르치느냐? 부정선거. 이 인쇄로 조작을 했다. 국민의 투표는 다 어디로 갔냐면 파쇄지로 가버렸고, 파쇄되어서 다 쓰레기통으로 가버렸고, 지금 법원에 있는 투표지는 인쇄된 투표지다. 이렇게 추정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범인을 빨리 잡아들여야 됩니다. 예.
네, 근데 이번에 사실 우리가 모두 투표지는 다 인쇄가 되는 줄 알았어요.
네. 예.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를 이번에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만 더 이제 말씀, 뭐 이렇게 이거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참관할 때 본 사실인데, 투표지 분류기가 100장 묶음으로 탁탁탁 분류된다고 말씀했죠.
네.
거짓말이었습니다.
네?
예. 어떤 때는 98장, 어떤 때는 60장도 캐비넷 안에서 발견되더라.
아,
100장이 아니라 이것은 사기다, 사기. 예. 자, 60장과 40장으로 우리가 100장씩 나눠 분류를 했는데 이번 재검표에는 60장과 40장으로 분류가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98장 2장. 자, 선관위가 변명을 하고 있는데 앞에 투표지 2장이 있기 때문에 98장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헛소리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캐비넷은 100장 캐비넷이라고 들었죠.
이게는 그렇다. 네네.
당연히 100장 센서가 들어있습니다. 이 투표지를 빼내면 여기에 센서가 있어서 당연히 빼갔다는 신호가 컴퓨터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투표지는 100장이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100장이 아니라 어떤 때는 98장, 어떤 때는 심하면 60장이 되더라는 거죠. 이게 사기라는 거죠. 사기. 대국민 사기입니다. 대국민 사기. 저에게 사진과 뚜렷이 본 눈이 있으니까요. 예. 이건 뭐 선관위가 억울하면 고소를 하던가요, 저를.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